안녕하세요, 태입니다. 오늘 철수의 집을 옮겨줬어요. 왜냐면 지금 한파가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너무 추워요. 지금 저희 매장도 지금 20도, 18도까지 내려가고 있는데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는 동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보온 조절을 해줘야 돼요. 이제 슈가글라이더나 이제 다람쥐, 그리고 뭐 새들 뿐더러 여러 동물들도 지금 보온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템은 좋아하는 계절은 보통 봄과 가을 이 두 개를 좋아하는데, 특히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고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어요. 여름에 죽는 동물보다 훨씬 더 겨울에 죽는 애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추위가 진짜 아이들한테는 정말 힘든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온 조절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보온 조절이 꼭 필요한 동물은 슈가글라이더, 고슴도치, 그리고 설치류들, 그리고 앵무새들까지 이렇게 보온 조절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철수는 이렇게 이제 파충류 장에 들어가 있어요. 워낙 이제 밖이 춥다 보니까 이렇게 보온 램프까지 같이 켜줬어요. 이게 따뜻하니까 오히려 더 활발하고 더 건강하더라고요. 다람쥐 진짜 보온 조절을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생에 있는 다람쥐는 이제 겨울잠을 준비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반려동물로 키우는 다람쥐는 이렇게 겨울잠을 자진 못해요. <laughs> 그래서 보온에 항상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겨울철에는. <laughs> 철수 많이 컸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물지도 않고 정말 순한 친구예요. <laughs> 진짜 다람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철수 일로와. 철수! 철수 일로와. <laughs> 이거 철수 정말 순해요. <laughs> 근데 정말 애기 때랑 좀 다른 게 정말 활발해요. 우리 철수 <laughs> 너무 건강하고 뽀뽀는 이제 안 해요. <laughs> 옛날과 달라요. <laughs> 애기 때는 진짜 귀여웠는데 너무 잘 커서 너무 좋습니다. 내 몸에 들어갔어. <laughs> 그러면 철수한테 사과를 한번 줘볼게요. <laughs> 가지고 들어가요. <laughs> 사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 한 조각을 다 먹어요, 지가 스스로. 그리고 안 먹다 싶으면 이제 저장을 해두더라고요. 철수! 아, 이거 올라오지 말고 좀. <laughs> 철수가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아우 큰일이에요. <laughs> 우리 철수 너무 이쁘죠? <laughs> 다람쥐도 진짜 매력 있는 동물 같아요, 여러분. 이리 와봐. 철수는 사과를 좋아하는데 오늘은 집중을 못하네요. 아이고, 또 올라오네, 또 올라와. 철수는 쳇바퀴도 잘 타요. <laughs> 자, 우리 철수 너무 이쁘죠? 여러분 철수 보러 놀러 오세요.
철수 그루밍하네. <laughs> 그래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우리 철수 이번 겨울 잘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laughs> 아이고, 씨, 문만 열어주면 나오고 싶어가지고. 아유, 진짜. 응? 또 나올 거야? 들어가. 어? 그만 좀 들어가요. 어? 자, 우리 철수. <laughs> 진짜 자유분방하고 너무 활발해서 우리 철수 이렇게 이뻐해 주시고요. 우리 철수 보러 놀러 오세요. 그러면 철수 근황 여기까지. 안녕. 철수야 어딨니 또. 아, 미치겠다. <laughs> 오, 빨라.